들키면 안 되거든요. 아, 왜요? 내가 아직 유치원생이었으면 절대 하나 남은 과자를 양보하지 않았을 거예요. 잘 모르겠어요. 가수로 데뷔하고, 아니, 연습생 시절부터 이건 금지된 품목이라. 그냥 그 안에 들어있는 카드가 갖고 싶었을 뿐이에요. 고마워요. 만약 여기가 유치원이었다면 우리는 분명 좋은 친구였을 텐데. 왜요? 어쩌죠? 죄송해요. 와, 허니칩 좋아하나 봐요? 이런 맛 과자를 좋아해요? 기억해둘게요. 다음에 만날 땐 내가 좋아하는 간식 같이 먹어요. 이젠 가봐야겠어요. 스케줄이 있어서.